할아버지 잘해주세요. 글문 할아버지 잘해주세요. 글문 대감님이시기도 하고. 다 여러분들이 합의 보셔서 같이 오시는 거거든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<laughs> 서래신당 소현애기씨입니다.
아, 요즘에 돈 때문에
요즘에 경기가 너무 나빠갖고 너무 걱정이에요.
아, 저도 너무 죽겠어요.
너무 걱정이야.
<laughs>
우리 김 PD야, 부자 김 PD야 이렇게 죽겠으면 어떡해요. <laughs>
아우,
요즘에 그쪽 부동산도 꽉 막혔죠, 그쵸?
막혔어요, 완전.
꽉 막히고 요즘에는 안 막힌 곳이 없어요. 금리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이렇게 모든 분들이 조금 돈을 약간 쥐고 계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. 일단 그 대출 받기가 힘들잖아, 그쵸? 금리가 많이 높으니까. 그래서 이번에는 돈 투자 성공하는 분들, 이렇게 대박 치는 분들의 특징. 일단 이런 분들은 자기 분야를 정확히 알아. 그러니까 자기 분야를 정확히 알아서 자기가 충분히 공부한 거 아니면 투자를 하지 않아. 그래갖고 이렇게 귀가 얇아서 아, 저게 잘 되더라. 아, 저거 진짜 대박이다. 저거 하면은 진짜 뭐 수익이 몇백 배야. 이렇게 나오는 거 절대 투자 안 하시고, 그 다음에 자기 분수를 알아. 그래서 나올 때, 그 다음에 빠질 때, 그러니까 들어갈 때 빠질 때 충분히 아는 분들이거든. 근데 그런 분들이 욕심이 없으셔 있고 내가 목표한 그 설정한 그 수익률만큼 딱 보면 귀신같이 나오시는 분들이고, 거기서 욕심에 욕심을 부리면 이제 거기서 그게 이제 물리는 거죠. 물려서 물타기 물타기 하다 보면 더 물리게 되죠. 그쵸? 그러니까 그러신 귀재라고 할까? 이제 그러신 분들 보면 그런 투자에 대해서 되게 뭐랄까 정확해, 목표 수익이 정확하고 미련이 없어. 그리고 한번 손해본 건 그냥 넘어가고 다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게 되짚어가지 않도록 그 다음에는 많이 주의하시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가장 어려운 게 동물적인 감각이 있어. 이런 분들은 내가 어떤 돈을 투자한다거나 아니면 사업적으로 투자를 하는 분들도 보면 동물적인 감각에 있어서 어떤 아이템을 투자한다 했을 때 자기가 이 아이템을 갖고 지금 수익을 보면서도 이 아이템의 그런 성공 사이클이 있는데 이 사이클이 다 마감되기 전에 또 하나를 터트려. 계속 계속 이렇게 연이어져 이렇게 터트리는 경우도 있고, 그다음에 내가 어떤 사업장을 하실 경우, 영업장을 하실 경우 내가 뭐 보통 이렇게 어떤 뭐 음식점을 한다던가 고깃집을 한다던가 이렇게 술집을 하신다거나 뭐 이럴 경우에도 내가 어떤 사업장을 딱 하나 맡아서 그걸 이렇게 어디까지 매출이 어디까지 성장할 동안 이렇게 가면 사람들은 이제 어느 정도 성숙기가 되면 거기서 그냥 그 나태해지잖아, 그쵸? 여기 어느 정도 매출이 나오는 안정된 가게니까, 점포니까 거기에 머물지 않고 계속 계속해서 그 다음에 2호점, 3호점 해서 이 가게가 쇠퇴하기 전에 또 다른 가게, 다른 가게 이거를 귀신같이 동물적으로 딱딱 판단하시는 분이 있어. 그거는 뭐라 그럴까, 지식으로 배움으로 되지는 않은 것 같은데, 그런 분들 보면 이렇게 조상 줄력으로 보면 반드시 이렇게 사업을 하신 분이나 상업을 크게 하신 분이나 이렇게 재물을 갖고 계신 분들이 꼭 계시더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돈 투자 성공하는 분들의 특징, 자기 분수 알고 욕심을 안 내고, 그 다음에 철저하게 예상 수익을 철저하게 지키고, 그 다음에 충분히 공부하고 탐구하고, 이렇게 해서 그 가급적이면 실패를 줄이는 방법을 실패를 줄이는 방법으로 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 같습니다. 여기까지 서래신당 소현애기씨입니다. 감사합니다.